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할머니. 너무 더워요. 나 더위 많이 타는데 할머니 더위 많이 타잖아요.
음. 내가 더 타지.
내가 더 타요.
자기 날씬하잖아.
<laughs> 아니, 저번에는 안 날씬하다 그랬잖아요.
아이, 날씬해. 나보다 날씬하다고.
아, 원래 뚱뚱하면 더위도 많이 타는데 너무 더워요.
음. 음. 나도 더운 거 싫어. 겨울이 좋아.
나도 겨울 좋아하는데.
그치?
응.
응, 둘이 궁합 잘 맞았어.
여름 너무 싫어. 그러니까 더울 때 또 먹는 거 있잖아요.
음. 콩국.
콩국수?
음.
근데 되게 뭐 없다.
응?
되게 뭐가 없는데요?
여기는 콩만 가지고 하는 거야.
이것만 가지고 만들 수 있다고요?
음.
근데 왜 콩이 막 두 가지나 있어요?
아, 하나는 생콩. 그거 담가서 이렇게 불려놨다고 보여드리는 거니까.
아, 아 이게 이렇게 된 거예요?
응.
오, 응.
두 배가 컸잖아. 세 배는 컸네.
세 배는 컸네.
응. 벌레 같은 거, 이런 벌레팅이 같은 거 골라내고 깨끗이 씻은 다음에 맹물에다 담궈 놓으면 두 시간 정도 있으면 한 시간 되면 이게 내 주름 마냥 쪼글쪼글쪼글해.
응.
그러다가 이제 두 시간이 되면 펑펑 이렇게 퍼져가지고 다 불려진 거야.
아, 처음. 그럼 뭐부터 해요?
근데 이거를 콩을 먼저 삶아야 돼.
응.
근데 이게 이제 안 불리고 하는 사람은 더 오래 삶아야 되고, 불리면서 하는 거는 좀 쉬우게 하려고 조금 불리는 거거든. 이게 요 불린 거는 이제 물이 이게 끓으면 끓는 데서 한 칠, 팔 분이나 십 분 내지 놔뒀다가 건져야 돼.
응.
이건 오래 끓이면 메주 냄새나.
어, 저 봤어요.
응. 그리고 이제 너무 안 끓이면 또 비리비리하고.
백종원 아저씨가 덜 끓이면은 비린내 나고 많이 끓이면 메주 냄새 난다고.
응. 근데 왜 나가 꼭 하는데 박종훈, 박, 박종훈 아저씨를 왜 거기다 보태는 거야?
박종원은 아닌데. 아니, 들어가지고.
그럼 그렇다고 해야지.
박종원. <laughs>
지금 이렇게 됐잖아.
네.
그러면 우리 밥 하듯이 생각해서 지금 하나는 여기가 들어있으니까 하나 반 정도만 푸면 돼. 우리 밥 하면 불린 거지.
근데 이거 이미 불린 거 아니에요? 근데 또 불려요?
그래도 넣어야 돼. 이 국물이 조금 있어야 얘가 안정되고 하고, 또 국물이 있으면 요놈 식혀서 바로 갈 거니까.
응.
예, 그래갖고 뚜껑을 다, 다 덮으면 안 돼. 처음부터 열으려면 끝까지 열어놔야 되고.
어, 한 번에 키셨어.
응?
한 번에 키셨어.
응. 얘가 말을 잘 들어.
맨날 여기 키시잖아요.
에이, 이제 안 켜. 근데 할머니 흉보면 안 돼.
네?
할머니 흉보면 우리가 하는 짓이 꼭 섞이도 언젠간 그게 지나갈 때야.
네. 맞아. 우리 할머니도 맨날 나한테 그 소리 해.
그러니까 함부로 할머니도 상처 주지 마.
<laughs> 상처받으셨어요, 방금?
받았지?
<laughs> 죄송해요.
정신없다고, 정신없다고 구박하고 큰 소리 또 있다고 그러면 안 돼.
<laughs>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laughs>
옛날에 나도 우리 엄마하고 밥 같이 먹잖아. 그러면 여기가 밥풀이 더덕더덕 붙어서 아니 왜 엄마는 이렇게 밥을 그렇게 붙어도 그렇게 먹어 그랬는데 지금 내가 그래.
응.
감각이 없어. 그리고 밥 먹고 나서 거울 보면 여기가 하나씩 붙었어.
여기가 <laughs>
근데 내가 석희를 딱 보니까 할머니하고 살아서 조금 그 어른들 하는 예의는 조금 갇혀 있는 것 같아.
내가 잘못했네. 응. 그게 뭐예요?
응.
그게 뭐예요?
그 귀여워, 좋아. 응. 지금 이제 이렇게 지금 맹물에다 올려놨어, 찬물에다.
몇 분 삶아야 돼요?
한 요거 끓은 다음에 십 분 정도만 끓이면 돼.
십 분 정도만?
끓은 다음에. 예.
끓은 다음에.
응. 이렇게 보면 요게 조금 이렇게 거물거물한 게 있지. 요거는 이렇게 떼어내. 이렇게 떼어내서.
왜요?
암치도 이 검은 거 들어가면 기분 나쁘잖아. 근데 골, 고른 대로 골라도 아니야, 아니야.
어차피 가는 거 아니에요? 어, 여기 엄청 많은데요, 이거?
골라. 골랐어. 저런 건 괜찮고 이제 까만 거.
할머니 몇 개만 더 골라줘요.
네?
몇 개만 더 골라달래요.
아, 저 아저씨 나 성가시게 하네. 여기 딱.
<laughs> 저 아저씨 힘들게 한대. 할머니 저 아저씨 제일 좋아하잖아요.
응? 안 좋아해. 미남이라겠더니 아주.
미나.
나 성가시게 호박씨가. 이제 요런 거는, 요런 거는 이렇게 썩었지? 다 버리면 아깝잖아. 이렇게.
음.
응, 이렇게 보면 되잖아.
음.
그치? 요거, 요, 여기 상처 난 것만 이렇게 뺏기면 되잖아. 이렇게. 되지?
이제 거품 올라온다. 거품이 되게 많이 뜬다.
음.
이런 건 안 걷어도 돼요?
콩은 뭐가 많다겠어? 사포니?
사포니요?
응.
사포니가 뭐예요?
사포니가 뭐야?
사, 사푼이?
사포니. 사포니.
사포니?
인삼에 들어있는 거 쌉싸름한 맛 있잖아. 그게 이렇게 삶으면 이렇게 돼. 근데 얘도 이거 걷어내야 돼.
아. 아니 무슨 거품이 저렇게 탱탱해. 무슨 클렌징 폼 같아.
먹을래요?
아니요. 이건 안 먹을래.
이게 안 걷어내면, 사실은 이거 안 걷어내고 먹어야 좋은 건데 얘가 넘쳐.
클렌징 폼 같아. 응. 아.
끓이다 보면 거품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조금만 다는 이제 안 돼도 되고 이렇게 초벌만 이렇게. 석희는 국수 만드는 공장으로 시집 가야 되겠네. 날국수 난 이렇게 잘, 먹, 잘 먹는.
아니 근데 이게 유독 맛있어요.
뭐가 맛있어? 쌀짜르면 쓰, 짜기만 오구만.
아니 우리가 일, 먹는 일반 소면이랑 달라요.
짜!
아니 아니 이게 훨씬 맛있다니까요?
아이 몰라. 그건 맛도 아니야.
이거 마트에서 산 거예요?
아니야.
그러면요?
우리 집만 가져오는 데 있어.
어디 있는데요 그게?
친정집에서 가져.
친정집이요?
응. 이거 그 동네에서 옛날 국수 마냥 지금 햇볕이다.
응.
날 좋은 날 갖다 이렇게 막 걸어놔. 옷걸이 걸듯이.
그분은 국수 명인이에요?
응.
어.
소리 타요? 됐어요? 됐어요? 어, 할머니!
임영웅 아니야?
아. <laughs> 모르는 번호인데?
그러니까.
받아보세요. 임영웅일지도 몰라요.
여보세요? 네. 예, 예. 예, 지금 저기 유튜브 촬영하고 있는데.
임영웅이야?
예, 예, 내가 이따 전화 드릴게. 네. 아이씨, 임영웅인 줄 알았더니 아니야.
임영웅이에요?
아, 놀랬잖아.
<laughs> 전화기 꺼서.
꺼버려야 돼.
전화기 껐어.
아유, 임영웅인 줄 알았더니 다 틀렸어.
하나 임영웅 폰.
에이, 하나 먹어봐.
아, 뜨거워.
아, 뜨거운 거 좋아해야 이쁜 신랑 있는데야. 맛있지?
음.
응.
음.
요럴 때 딱 건져.
달아, 달아.
이 콩국 갈을 때도 우리는 여기 아무것도 없잖아.
네.
콩만 자연이야. 딴 사람들은 맛있게 한다고 막 깨도 넣고 잣도 넣고 하지. 그러면 얘가 이 단맛이 삭아버려요.
근데 진짜 달아요. 이거 두 개 다 소금이에요?
응, 요거는 군소금, 요거는 꽃소금. 이게 잘 안 녹아, 여기 콩국에는. 그래서 넣고 싶은 거 알아서 넣으라고 두 가지 준 거야.
할머니, 근데 음. 콩국수 음. 설탕파랑 소금파 있는 거 아세요?
설탕?
설탕파랑 소금파가 있어요.
어, 설탕은 안 되고 나는, 나는, 아니, 나는 조금 먹고 싶다 그러면 꿀 한 방울만.
할머니는 소금파예요? 아, 달게 먹으시.
꿀. 응.
역시 꿀. <laughs> 거기도 꿀을 넣으시네. <laughs> 꿀가루는 안 넣으세요 또?
한번 먹어봐. 아, 꿀가루는 안 나. 색깔이 비하나니까. 봐, 지금 여기 이렇게 보면 돼지, 이게 멀, 이게 돼지.
어, 그러네. 응.
이렇게 되는 거야. 이제 그만해도 돼.
응. 얼마나 넣어야 돼요?
한 컵,
얼마나 넣으신 거예요, 다?
두 컵.
얼마나 돌려요?
고울 때까지 더.
네?
고울, 고울 때까지 또 돌려야지.
네?
저거 빼. 내가 볼 땐 물 더 타도 돼.
응.
이게 너무 빡빡해도 맛있는 거 아니야. 안 넘어가.
에?
됐지?
네.
곱지?
네.
이 인분이라 했지?
근데 원래 콩국수 위에 막 오이 같은 거 올리지 않아요?
응. 아, 우린 그런 거 안 올려.
안 올려요?
그러니까 우리 해먹는 식으로 가르쳐 드리는 거야. 그 대신 우리는 여기 넣는 게 따로 있어. 자, 응.
밤? 밤?
기름기 없는 거를 여기 넣어야 돼. 기름기 있는 거는 사고.
왜 밤에서 잔, 잔맛이 나죠?
영감 땡감 따는 게 병이라고. 밤에다가 잣은 왜 붙여?
밤에서 잔맛이 나요.
밤은 기름기가 없는 거요.
잔맛이 나요.
허허 참. 그 뭐라고 말한대? 잣이 아니고 밤인데.
그러니까.
무게 붙이는 데는 뭐 있어 하여튼. 아우. 좀 얘 좀 말려줬으면 좋겠어.
<laughs> 누가
아이고 내가 지쳤어. 이제 다 됐어.
다 됐어요?
응. 여기서 이렇게 한 가닥씩 먹을 거를 이렇게 해. 하도 해서 이제 요게 일 인분씩 딱 맞아. 이렇게 놓으면.
할머니 기계예요?
응. 이제 이게 해서 손이 딱 집어져 이제. 딱 됐지? 여기다 줄게.
네.
예, 요놈 하나 넣고, 응? 이렇게 넣고, 이거는, 응, 이렇게 너무 걸쭉하니까 용도를 이제 이렇게 부어서 맞추는 거야.
아, 근데 엄청 걸쭉하다. 생각보다.
여기에 이렇게 밤도 넣고, 이따 밥 먹고 더 달라고 하지만 이렇게 놔줘. 그러면 이제 접시에다,
세 개 다 줘요? <laughs>
응,
소금을 먼저 넣을까요?
응.
오, 너무 엄청 진하다. 음, 맛있어. 엄청 고소.
나는 맛없는 건 안 해줘.
음, 근데 엄청 고소다.
김치 하나.
진짜 콩밖에 안 넣었는데 엄청 고소. 근데 달기도 달아요.
그 생이로 하면은 그런 게 있다니까.
진짜 단 거 아무것도 안 넣었는데 맞죠?
꿀을 조금 넣을까?
아니, 꿀 그만 넣어요.
한 방울만.
<laughs> 아니야, 꿀 안 넣어, 꿀 안 넣어.
한 방울만. 그럼 더 맛있어. 나는 석회 먹는 것만 보면 기분 좋다.
왜요?
너무 맛있게 먹어서. 국물도 마셔가며 먹어야지. 국수만 먹으면 뻑뻑하지. 아따 맛있겠다. 시원하지?
음, 진짜 시원하다 근데. 이래서 여름에 콩국수 먹나 봐.
음.
근데 진짜 잘 먹었어요.
이뻐. 잘 먹었어.
근데 음, 음, 걸쭉하니 좋네.
고소하고 삭지 안해서 좋지. 이게 걸쭉하게 갈아서 용도 맞춰서 먹으면 돼.
맛도 진하고 입에 더 찹찹 감겨. 다음에도 맛있게 해주세요.
음.
여름에 먹는 걸로. 그럼 할매쑤니의 밥상 다음에 또 만나요.
또 만나요.